이번 매물은 전남 해남군 산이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전이고 보시는 대로 현황도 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면적은 삼백칠십구 평이고요. 매매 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보시는 대로 폭 약 한 오 미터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도로보다 지대가 약간 낮다는 게 좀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받아서 개발이 가능하고요. 저기 앞쪽에 축사 있죠. 인근에 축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현장 답사를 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펼쳐진 금호 조망이 좋고 옆으로 보시게 되면 마을 보이시죠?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외지인의 정착이 상당히 용이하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원주택이나 펜션 이런 용도, 세컨하우스 부지 이런 용도로 좋을 듯 하고요. 뒤쪽으로 산도 있죠. 그래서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그리고 남향받이라 더 좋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좀 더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밭으로 내려와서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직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솔라시도 관광레저 도시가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겸한 실수요 용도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있는 배산임수 이런 토지를 찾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거기다가 마을과 떨어져 있고 그리고 남향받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도로보다 지대가 낮다는 것인데, 예, 지대 낮은 쪽을 주차장으로 쓰는 피로트형 구조로 해서 이 층을 도로와, 이 도로, 도로와 높이를 맞춰서 이 층을 일 층처럼 이렇게 쓰시면 상당히 단점 보완이 될 듯 합니다. 전남 해남군 산이면에 적당한 면적의 실수요를 겸한 투자 매물 토지를 찾는 분이라면 유심히 한번쯤 보셔도 좋을 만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남군 산이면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